오늘은 뭘까요? 열어봐야죠. 저도 제목을 몰라서 열어봐야 돼요. 마이크를 시켰거든요. 마이크면 좋겠네요. 맞네. 마이크. 정답. 어, 이게 녹음하는 게 한쪽만 들린대요. 그래서 마이크를 준비했어요. 음, 과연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일단 개봉기니까 지금도 왼쪽으로만 들릴 거예요. 저걸 <laughs> 지금 마이크가 고장나서 핸드폰 이렇게 설명서 있고, 음, 그리고 잭, 유에스비 A, 유에스비 C. 이거는 저는 컴퓨터 연결할 때는 안 쓸 거니까 필요 없고, 저는 씨 투 씨가 필요하거든요. 씨 투 씨 맞겠죠? C가 두 개, 그쵸? 씨 투 씨. 그리고 마이크. 어, 무겁다. 좀 무게가 되는데 묵직한데요? 가볍다고 하더니. 그리고 이 앞에 그 다는 거더라고요. 일단은 열어봐야죠. 이렇게 생겼어요. 무겁네요. 이 다리가, 다리가 무겁다. 전 이렇게 놓고 쓸 거예요. 먹방이니까 이렇게 놓고. 이게 무거워야지 견디겠죠? 다리가. 저는 이렇게 놓고 <laughs> 좋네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, 여기다 말해야지 들리는 거고, 여기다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옆으로 놓으면 안 되고, 이 직선으로만, 어, 앞으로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, 어, 뺄 수 있네요. 아, 고무같이 돼 있어요. 고무, 그냥 가정에 쓰는 고무 해도 되는 건가? 아, 되는구나. 그냥. 아이고, 고무가 빠졌어요. <laughs> 원래 빠지는 건가? 잠시. 음, 제가 이거 안 써봐서 이렇게 생겼어요.
이렇게 됐죠? 무게는 좀 있어요. 어떻게 넣어야 되나? 제가 처음 넣, 처음 써보는 거라서. 어, 됐다. 이렇게 놓고 쓰면 되겠죠? 평상시에는 저 가, 이렇게, 이렇게 놓고 이제 말을 하는 거겠죠? 근데 저는 이제 먹방 하니까 이렇게 놓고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면 되겠죠? 음. 한번 꽂아서 한번 해볼게요. 어, 지금 마이크로 녹음하고 있어요. 어, 제미나이가 자꾸 켜져서 문제네요. 이렇게 이제 옆에다 놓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. 잘 들리시죠? 이렇게 이제 먹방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처음이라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하다 보면 늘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마이크 개봉기 해봤는데 어쩔지 잘 모르겠네요. 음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